이 평토제는 장례의식에서 이 봉분이 다 완성되었을 때 드리는 제사를 말하며 이 바우절마리 호상놀이의 이제 마지막입니다. 자,
상 잘 차렸나 보자.
직접 돌아가신 분의 손주께서 제를 지낸다 보면 되겠습니다.
곡 치시고 곡 그치.
요세차 8월 경술사 25일 갑술효손 학근감수고 현정조고 학생부군 현정조비유인 전주이씨 형기둔석 신방실당 신주기성 고규존영 사구종신 신빙시 곡하고 재배하세요.
자, 이제
자, 세 번 도시는 거죠? 예. 세 번 도세요.
막 가봅시다.